일반고 일 점 오 등급에서 이 점 영 등급이 지원 가능한 대학, 중경외시, 건동홍숙, 일반고 합격선부터 일 점 오에서 이 점 영 등급 추천 전형, 그리고 전형별 체크포인트까지 모두 모았습니다. 궁금한 대학이 있다면 타임라인 인덱스를 참고하세요. 중앙대부터 살펴보면요. 일반고 합격선은 교과 전형 기준 일 등급 초중반에서 일 등급 후반, 종합전형은 일 등급 중반에서 이 등급 초중반의 학생들이 합격하기 때문에 일 점 오에서 이 점 영 등급 학생들은 교과와 종합전형을 모두 체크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교과 전형부터 살펴보면요. 지역 균형 전형이고요. 교과 구십 퍼센트의 비교과 출결을 십 퍼센트 반영합니다. 이때 출결 사항들은 미인정 결석 일수를 반영하고요. 이천이십오 학년도 기준으로 미인정 결석이 이 일 이상인 경우에 감점이 들어가기 때문에 내가 중앙대 교과 전형을 준비 중이라면 미인정 결석 감점 당하지 않게 신경 써야겠죠. 최저학력 기준은 이제 다음과 같은데, 여기서 특징은 영어는 이 등급까지 일 등급으로 간주해 주기 때문에 국어 삼 등급, 영어 이 등급, 탐구 삼 등급을 맞아서 삼 합 팔을 맞았더라도 삼 합 칠을 충족했다라고 평가합니다. 이는 다른 학교들에는 없는 독특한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점도 참고하셔서 지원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종합전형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중앙대 종합전형은 두 가지로 운영하고 있는데요. 씨에이유 융합형 인재전형과 씨에이유 탐구형 인재전형입니다. 두 전형의 전형 방법을 간단하게 살펴보면요. 씨에이유 융합형 인재는 서류 백 퍼센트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 없고요. 탐구형 인재 전형의 경우에 일 단계에서 서류 백 퍼센트로 삼 점 오에서 오 배수를 선발하고 이 단계에서 일 단계 성적 칠십 퍼센트와 면접 삼십 퍼센트로 최종 합격자를 선발하고 있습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없습니다. 두 전형의 경우에는 면접 유무의 차이점도 있지만 우리가 조금 더 눈여겨봐야 될 건 서류평가 방법의 차이입니다. 씨에이유 융합형 인재 전형의 경우는 학업 역량 오십 퍼센트, 진로 역량 삼십 퍼센트, 공동체 역량 이십 퍼센트로 학업 역량 평가 비중이 대단히 높은 편에 속하고요. 탐구형 인재 전형의 경우 학업 역량 사십 퍼센트, 진로 역량 오십 퍼센트, 공동체 역량 십 퍼센트로 진로 역량 평가 비중이 가장 높은 편에 속합니다. 융합형 인재 전형의 경우에는 학업 역량 비중이 가장 높은데 그 중에서도 특히 학업 성취도, 즉 내신을 중요하게 평가하다 보니 내신이 높은 학생들이 유리하겠고요. 탐구형 인재 전형의 경우엔 진로 역량 비중이 가장 크고요. 진로 역량 중에서도 전공계열 관련 교과목 이수, 전공계열 관련 교과 성취도를 중점적으로 평가하기 때문에 전공계열 관련된 교과목을 다수 이수할 수 있는 특목자사고 학생들이 상대적으로 유리하겠죠. 자, 근데 여기서 많은 학생들이 탐구형 인재 전형은 일반고는 뽑지 않는다고 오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탐구형 인재 특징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진로 역량을 오십 퍼센트 반영하고 그 중에서도 전공계열 관련 교과목 이수와 전공계열 관련 교과목 성취도를 주로 평가하기 때문에 공동교육과정과 온라인 수업으로 전공계열 관련 교과목을 다수 이수했다. 그리고 전공계열 관련 교과목에서 대다수 일 등급을 확보했고, 심지어 내가 진로 탐색 활동과 경험이 많아서 진로 역량 전반에 강점이 있는 일부 학생들에게는 탐구형 인재 전형이 기회윤이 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내가 진로 역량에 강점이 있다면 남은 기간에 진로 역량을 좀 더 강화해서 탐구형을 전략적 카드로 고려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경희대입니다. 경희대 일반고 합격선을 살펴보면요. 교과 전형은 일 등급 중반에서 일 등급 후반, 종합 전형은 일 등급 중반에서 이 등급 초중반이기 때문에 종합과 교과 전형을 우리가 모두 살펴볼 필요가 있겠고요. 교과 전형부터 살펴보면 교과 전형명은 지역균형 전형이고요. 교과 비교과 칠십 퍼센트, 교과 종합평가 삼십 퍼센트로 최종 합격자를 선발하는데요. 교과는 내신을 얘기하고요. 비교과는 출결과 봉사를 평가하는데, 출결은 삼 년간 미인정 결석만 보는데 미인정 결석 삼 일부터 감점이고요. 봉사는 삼 년간의 봉사 시간을 보고 열네 시간 이하부터 감점입니다. 따라서 내가 경희대 교과 전형을 생각 중이라면 미인정 결석과 봉사 때문에 감점당하지 않도록 신경 써주셔야겠죠. 다음은 교과 종합평가 삼십 퍼센트인데요. 삼십 퍼센트 중 학업 역량을 십오 퍼센트, 진로 역량 십오 퍼센트를 다음과 같은 기준으로 평가합니다. 따라서 내신 등급이 똑같은 두 학생이더라도 성적이 꾸준히 상승한 학생, 특별히 소홀한 과목이 없고 고루 성적이 우수한 학생, 교과 수업 태도가 우수하고 자발적으로 지식을 획득하려 한 학생, 수업 시간 내 활동에서 유의미한 지식 확장을 보여준 학생, 지원할 전공 계열 관련 교과목을 다수 이수하고 해당 교과목 성적이 우수한 학생이 교과종합평가 삼십 퍼센트에서 보다 긍정적인 평가를 받을 수 있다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최저학력 기준만 잠깐 살펴보고 넘어가면 국수영탐 중 이합 오에 한국사 오 등급을 평가하니까 이 점 기억해주세요. 다음은 종합전형입니다. 네오 르네상스 전형이고요. 일 단계에서 서류 백 퍼센트로 삼 배수를 선발하고 있고요. 이 단계에서는 일 단계 성적 칠십 퍼센트에 면접 삼십 퍼센트로 최종 합격자를 선발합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메디컬 계열을 제외하고는 없습니다. 이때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것들은 서류평가 방법인데요. 일반학과와 자율전공학부가 서류평가 방법이 다른 것처럼 보입니다. 살펴보시면 일반학과는 진로 역량을 사십 퍼센트 평가하고요. 자율전공학부는 자기주도 역량을 사십 퍼센트 평가하고 있죠. 근데 우리가 자기주도 역량을 한번 눈여겨보시면요. 실질적으로 자기주도적 교과목 이수, 자기주도적 교과목 성취도, 진로활동 세 가지를 평가하는데, 이거 진로활동에서 평가하는 전공계열 관련 교과목 이수, 전공계열 관련 교과목 성취도, 진로활동 이 세 가지와 사실상 포인트가 같습니다. 따라서 내가 원래 준비하던 전공계열에 맞춰서 준비 잘 해왔다면 자전을 위해 따로 준비하지 않아도 충분합니다.
한국외대로 넘어와서 일반고 합격선부터 살펴보면요. 종합전형은 일 등급 중반에서 이 등급 초중반의 학생들이 합격하기 때문에 일 점 오에서 이 점 영 등급 학생들은 당연히 종합전형을 고려해 볼 수가 있겠고요. 근데 제가 교과전형을 얘기 안 했는데 그 이유를 제가 한번 바로 교과전형 특징을 설명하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외대 교과전형은요, 학교장 추천 전형이고요. 교과 백 퍼센트에 수능 최저 이 합 사, 한국사 사 이내로 설정하고 있습니다. 이때 한국외대 교과 전형의 경우에는 교과 반영 방법이 대단히 독특한데요. 과목별로 등급 환산 점수와 원점수 환산 점수 중 상위값을 정합니다. 따라서 등급이 낮더라도 원점수가 높으면 좋은 환산 점수를 획득할 수 있는 방식이죠. 자, 예를 들어서 국어에서 내가 구십 점을 맞았는데 어? 삼 등급이다. 외대에선 일 등급과 동일한 이백 점으로 계산이 됩니다. 그렇기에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것도요, 등급이 아니라 환산 점수로 공개하는 것이고요. 따라서 내가 몇 등급인지를 체크하기보다는 내가 외대 교과 전형식으로 환산 점수가 몇 점인지를 체크하고 지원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종합전형입니다. 외대 종합전형은 면접형과 서류형인데요. 면접형의 경우에는 일 단계 서류 백 퍼센트로 삼 배수를 선발하고요. 이 단계에서는 일 단계 성적 오십 퍼센트에 면접 오십 퍼센트로 최종 합격자를 선발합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없습니다. 서류평가 반영 비율을 살펴보시면 학업 역량을 삼십 퍼센트, 진로 역량을 오십 퍼센트, 공동체 역량을 이십 퍼센트를 평가하기 때문에 진로 역량의 평가 비중이 오십 퍼센트로 가장 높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서류형으로 가볼 텐데 외대 서류형의 경우에 서류 백 퍼센트 일괄합산으로 선발하고 있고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없습니다. 이때 서류평가 반영 비율을 살펴보면 학업 역량이 오십 퍼센트, 진로 역량이 삼십 퍼센트, 공동체 역량 이십 퍼센트로 평가해서 학업 역량 평가 비중이 가장 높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평가 방법을 한번 살펴봤는데 차이점 두 가지가 보이죠? 면접 반영 유무와 서류평가 반영 비율입니다. 정리해보면 내가 진로 역량과 면접에 자신 있는 학생들은 면접형으로, 학업 역량에 자신 있는 학생들은 서류형으로의 지원을 고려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시립대입니다. 시립대 일반고 합격선을 살펴보시면요. 교과 전형은 일 등급 중반에서 이 등급 초반, 종합전형은 일 등급 중후반에서 이 등급 중반의 학생들이 합격하기 때문에 교과와 종합전형을 모두 고려해 볼 수 있겠죠. 교과 전형부터 살펴보면요. 지역균형 선발 전형이고요. 교과 구십 퍼센트에 교과 정성평가 십 퍼센트를 반영합니다. 이때 교과 정성평가 십 퍼센트는 이십육 학년도부터 신설이 되었는데요.
어떻게 평가하는지를 살펴보면 학생부 교과 영역을 중심으로 학업 성취도, 진로 및 전공 분야 탐구에 적합한 교과 이수 및 학습 등을 평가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내신 등급이 똑같은 두 학생이더라도 지원 전공 계열 관련된 교과목을 다수 이수하고 지원 전공 계열 관련 성적이 우수한 학생이 이 생기부 십 퍼센트 평가에서 긍정적인 평가를 받을 수 있겠죠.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살펴보시면요, 국수영탐 삼합팔의 한국사 사 이내를 설정하고 있는데 이는 이십오 학년도 기준인 삼합 칠에서 소폭 완화된 수치입니다. 이렇게 최저학력 기준의 난이도가 낮아지면 당연히 최저를 맞춘 학생들이 늘어나겠죠. 내신은 높은데 최저를 못 맞춰 불합격할 학생들이 최저를 맞추는 비율이 늘어나기 때문에 통상 합격선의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때문에 올해 시립대 교과 전형의 지원을 고려 중이라면 작년보다 입결이 소폭 상승할 수 있음을 알고 지원 여부를 결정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은 종합전형인데요. 학생부 종합전형 일부터 살펴보시면 일 단계에서 서류 백 퍼센트로 삼 배수를 선발하고요. 이 단계에서 일 단계 성적 오십 퍼센트에 면접 오십 퍼센트를 반영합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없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 일의 특징을 살펴본다면 면접 반영 비율이 오십 퍼센트라는 점입니다. 중경외시 이 중에 외대와 함께 오십 퍼센트로 가장 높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내가 면접에 강점이 있다면 내신과 생기부를 보완할 카드로 학생부 종합전형 일을 전략적으로 고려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학생부 종합 이인데요. 종합전형 일과는 달리 면접 없이 서류 백 퍼센트로 일괄 합산하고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없습니다. 이때 학생부 종합전형 이에 큰 변화가 있는데 선발 모집 단위가 크게 감소했다라는 점입니다. 이십오 학년도 기준으로 스물여덟 개 모집 단위에서 총 백구십일 명을 선발했는데 이십육 학년도 기준으로는 경영학부 한 개 모집 단위만 팔십 명 선발하고 있습니다. 작년까지는요, 종합전형 두 개 중에 면접 유무나 아니면 최저 충족 여부 등 자신의 강점을 고려해서 전형을 선택할 수 있었는데 올해는 경영학부를 제외한 다른 학과들을 고려 중이라면 무조건 면접이 있는 학생부 종합전형 일밖에 선택지가 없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세요. 자, 다음은 이화여대 가보겠습니다. 일반고 합격선을 살펴보시면요, 일 등급 초중반에서 일 등급 후반의 학생들이, 종합전형의 경우에는 일 등급 중후반에서 이 등급 초중반 학생들이 합격하기 때문에 우리 일 점 오에서 이 점 영 등급 학생들은 두 전형 모두 고려해 볼 수 있겠습니다. 교과 전형부터 살펴보시면요, 고교 추천 전형이고요, 교과 백 퍼센트에 이합 오의 최저학력 기준을 설정하고 있습니다. 큰 변화가 있는 전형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포인트를 알고 갈 필요가 있는데요. 이십육 학년도부터는 이 수능 전 면접이 폐지가 됐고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신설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때 신설된 최저학력 기준이 보시면 알겠지만 중경외시 라인 중 가장 낮은 최저학력 기준을 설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변화가 어떤 결과를 이끌 것으로 예상되냐? 입결이 소폭 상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부담스러웠던 수능 전 면접은 폐지가 되었고요. 그리고 수능 최저가 신설되긴 했는데 비슷한 라인 대비 가장 낮은 최저기 때문에 부담이 적습니다. 따라서 전반적으로 이화여대 교과 전형을 지원하는 학생들의 부담이 감소했기 때문에 등급 컷이 소폭 상승할 가능성이 있겠죠. 따라서 내가 이화여대 교과 전형을 고려 중인 학생들이라면 올해는 전년 대비 입결이 상승할 것들을 고려해서 지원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종합전형입니다. 자, 종합전형도 큰 변화가 있는데요. 이십오 학년도까지는 미래인재 전형 단일 전형으로 선발했다면 이십육 학년도에는 미래인재 서류형과 미래인재 면접형 두 개 전형으로 선발합니다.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미래인재 전형 서류형은요, 서류 백 퍼센트로 선발하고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있습니다. 대신 수능 최저학력 기준에 일부 변화가 있어서 이걸 체크할 필요가 있습니다. 인문계열의 경우에는 삼 합 육에서 국어 포함 이 합 오로 완화가 되었고요. 국제학부의 경우에는 삼 합 육에 국어 포함 이 합 오에 영어 이 등급 이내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시립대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올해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완화가 되면서 기존에는 내신이 높고 생기부가 좋더라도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부담스러워서 지원하지 못했거나 혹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맞추지 못해서 떨어졌던 학생들이 합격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인문계열과 국제학부는 입결이 올라갈 수 있음을 우리가 알고 지원 전략을 수립할 필요가 있겠죠. 다음은 미래인재 면접형입니다. 신설 전형이고요. 일 단계에서 서류 백 퍼센트로 오 배수를 선발하고요. 이 단계에서 일 단계 성적 칠십 퍼센트에 면접 삼십 퍼센트로 학생들을 선발합니다. 서류형과 다르게 면접이 존재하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없죠. 따라서 내가 기존의 최저의 약점이 있어서 이대 종합전형을 고려하지 못했던 학생들에게는 기회 요인일 수 있겠습니다. 대신 지원 전에 우리가 고려해야 할 것이 있는데 일부 미선발하는 모집 단위가 있습니다. 서류형이랑 한번 비교해보면요. 서류형은 오십팔 개 모집 단위에 구백십 명을 선발하는 반면 면접형은 서른한 개 모집 단위를 이백육 명만 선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서류형과 비교했을 때 미선발하는 모집 단위가 있기 때문에 따라서 내가 희망하는 모집 단위를 면접형에서 선발하는지를 미리 체크하고 지원 전략을 수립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 건동홍숙 라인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반고 합격선을 살펴보면요. 교과 전형은 일 등급 중반에서 일 등급 후반, 종합전형은 일 등급 후반에서 이 등급 중후반 학생들이 주로 합격하기 때문에 일 점 오에서 이 점 영 등급 학생들은 두 전형을 모두 고려해 볼 수 있겠고요.
교과 전형부터 한번 체크를 해보면요. 케이유 지역균형 전형이고요. 교과 정량평가 칠십 퍼센트에 교과 정성평가 삼십 퍼센트를 반영하고, 교과 정량평가 칠십 퍼센트는 내신을 의미하고요. 교과 정성평가는 생기부를 의미하는데 대신 생기부 전체를 본다는 것은 아니고요. 교과학습 발달 상황만 평가합니다. 이 교과학습 발달 상황은 내신과 세특으로 이루어진 항목이기 때문에 아, 내신이랑 세특을 평가하는구나 로 이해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뭘 평가하느냐? 학업 역량에서 학업 성취도와 태도를, 진로 역량에서 전공 계열 관련된 교과목에 대한 이수 노력과 성취도를 평가합니다. 따라서 내신 등급이 똑같은 두 학생이더라도 성적이 꾸준히 상승한 학생, 특별히 소홀한 과목이 없고 고루 성적이 우수한 학생, 교과 수업 태도가 우수하고 자발적으로 지식을 획득하려 한 학생, 지원 전공 관련 교과목을 다수 이수하고 해당 교과목의 성적이 우수한 학생이 생기부 삼십 퍼센트에서 보다 긍정적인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종합전형으로 넘어가면요. 종합전형명은 케이유 자기추천 전형이고요. 일 단계에서 서류 백 퍼센트로 학생들 선발하고 있고요. 이 단계에서는 일 단계 성적 칠십 퍼센트에 면접 삼십 퍼센트로 최종 합격자를 선발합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없습니다. 우리가 좀 눈여겨볼 부분들이 하나가 있는데요. 바로 서류평가 방법입니다. 자, 일반 학과의 경우에는 학업 역량 삼십 퍼센트, 진로 역량 사십 퍼센트, 공동체 역량 삼십 퍼센트로 평가한다면 자유전공학부의 경우에는 학업 역량 이십 퍼센트, 성장 역량 오십 퍼센트, 공동체 역량 삼십 퍼센트를 평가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차이점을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 자유전공학부는 이십오 학년도 기준 종합전형 모집 인원의 무려 이십이 퍼센트를 선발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무엇이 다른지 한번 살펴보면은 하나는 학업 역량의 배점이 이십 퍼센트로 낮다는 점입니다. 사실 일 점 오에서 이 점 영 등급 사이인 일 등급대 학생들은 이제 건대 종합전형 지원자 중에서는 학업 역량이 우수한 편에 속하다 보니까 학업 역량 배점이 낮다는 부분은 다소 아쉬울 수 있습니다. 다른 하나는 성장 역량을 오십 퍼센트 평가한다는 것인데요. 성장 역량은 생기부 활동 자체에서 보인 주도성이나 문제 해결력 다양성을 평가하기 때문에 생기부 활동 자체를 열심히 했을 때 긍정적인 평가들을 받을 수 있겠습니다. 특히 다른 학과처럼 전공진로 관련된 교과목 이수나 성취도, 활동을 평가하진 않는 만큼 내가 생기부 활동 자체는 열심히 했지만 지원 전공 계열 관련 교과목 이수나 성취도나 활동에 약점이 있다면 자전이 기회 요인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동국대입니다. 동국대 교과 전형의 경우에는 일 등급 중반에서 이 등급 초중반, 그리고 종합전형의 경우에는 일 등급 후반에서 이 등급 중후반 학생들이 합격하기 때문에 교과와 종합전형을 모두 살펴볼 수 있겠고요.
교과 전형부터 한번 살펴보면 학교장 추천 인재 전형이고요. 교과 칠십 퍼센트에 서류 종합 삼십 퍼센트로 최종 합격자를 선발하고 있습니다. 최저학력 기준은 없습니다. 동국대 교과 전형이 대단히 독특한 점은 교과 반영 방법에 있습니다. 교과 칠십 퍼센트에서 내신을 반영할 때 인문계열은 국수영사 한중 상위 열 과목만, 자연계열은 국수영사과 한 상위 열 과목만 반영을 합니다. 자, 근데 이것 때문에 사실은 이제 내가 성적이 조금 낮더라도 어, 내 열 과목에서 무조건 일 등급 나오면 지원해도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학생들도 있는데 아닙니다. 예를 들어 보면요, 우리가 열 과목 전체를 일 등급을 받으면 만점인 칠백 점을 받습니다. 근데 내가 열 과목 모두 이 등급인 경우에 육백구십구 점 삼 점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일 점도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내신 성적의 변별력이 크지 않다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삼십 퍼센트를 반영하는 서류 종합평가에 대한 준비가 중요합니다. 서류 종합평가의 경우에는 학교생활기록부 교과 관련 영역을 평가하고 있고요. 충실한 학교생활을 바탕으로 학업 역량이나 주도적 학습 태도, 전공 관심도, 인성 등을 종합평가하고 있습니다. 이때 학업 역량과 진로 역량 평가 비중이 무려 팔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 두 역량이 대단히 중요한데, 일 점 오에서 이 점 영 등급 학생들은 학업 역량은 우수한 편이기 때문에 특히 진로 역량에서 변수가 없는지를 꼭 체크하고 준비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종합전형입니다. 종합전형명은 두드림 전형이고요. 일 단계에서 서류 백 퍼센트로 이 점 오에서 사 배수를 선발하고 이 단계에서는 일 단계 성적 칠십 퍼센트에 면접 삼십 퍼센트로 최종 합격자를 선발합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없습니다. 서류평가 방법은 학업 역량 삼십 퍼센트, 전공적합성 오십 퍼센트, 인성 및 사회성 이십 퍼센트를 평가하기 때문에 전공적합성 비율이 오십 퍼센트로 가장 높은 편에 속한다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가 준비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홍익대학교입니다. 홍익대학교 일반고 합격선은요, 교과 전형은 일 등급 중반에서 이 등급 초중반, 종합전형은 일 등급 후반에서 이 등급 중후반 학생들이 합격하고 있기 때문에 두 전형을 우리가 모두 고려해 볼 수 있겠고요. 교과 전형의 경우에는 학교장 추천자 전형이고요. 교과 백 퍼센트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삼 학 팔의 한국사 사 이내를 설정하고 있습니다. 이 비슷한 라인 대비 가장 어려운 난이도의 최저를 설정하고 있기 때문에 이 최저학력 기준을 잘 맞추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특히나 최저가 강점인 일 등급 후반의 학생들이라면 최저는 없지만 서류를 평가해서 변수가 발생하는 건국대학교나 동국대학교 대신 서류나 이런 것들의 변수 없이 안정적인 합격을 기대해 볼 수 있는 홍익대 교과 전형을 기회 요인으로 활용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종합전형인데요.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이고요. 서류 백 퍼센트 일괄 합산으로 선발하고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존재합니다. 국수영 탐중 삼합팔 한국사사. 그래서 교과 전형과 동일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설정하고 있고요. 건동홍숙 라인 중에서도 유일하게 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설정하고 있는 종합전형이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신 일 점에서 이 점 영 등급 학생들이라면 가능하면 최저학력 기준을 맞춰서 교과 전형으로 안정적인 합격을 노려보는 것을 추천드리지만 일 등급 극후반의 경우에는 일부 모집 단위의 경우 불안한 학과들이 존재합니다. 따라서 이 경우에는 우리가 종합전형도 함께 지원을 고려해 볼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서류평가 방법 간단하게 살펴보고 넘어가면 학업 역량 사십 퍼센트, 진로 역량 사십 퍼센트, 공동체 역량 이십 퍼센트로 학업 역량이나 진로 역량 평가 비중이 높은 만큼 홍익대의 경우에는 학업과 진로 역량에 강점이 있는 학생들에게 유리하겠습니다. 마지막 숙명여대 살펴보겠습니다. 숙명여대 일반고 합격선은요, 일 등급 중반에서 이 등급 초중반, 종합전형의 경우에는 일 등급 후반에서 이 등급 중후반의 학생들이 합격하기 때문에 두 전형을 모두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교과 전형부터 살펴보면요, 지역균형 선발 전형으로 교과 백 퍼센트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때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이십오 학년도 이 합 오에서 이십육 학년도 이 합 육으로 완화가 되었는데, 이 때문에 기존의 내신은 높지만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충족하지 못했던 학생들이 올해 합격하면서 입결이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만큼 과거 입결을 볼 때 보수적으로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특히 일 등급 후반 학생들의 경우에는 기존에는 안정지원이었지만 올해 입결이 상승하면서 변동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점 특히 주의해서 지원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 종합전형입니다. 숙명인재 면접형이고요. 일 단계 서류 백 퍼센트의 삼 배수를 선발하고요. 이 단계에는 일 단계 성적 육십 퍼센트의 면접 사십 퍼센트를 반영하고 최저학력 기준은 없습니다. 서류평가 방법을 살펴보면 진로 역량 사십오 퍼센트, 탐구 역량 삼십오 퍼센트, 공동체 의식과 협업 능력을 이십 퍼센트 평가해 진로 역량을 가장 높은 비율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 서류평가 방법에 학업 역량이 없다 보니까 어? 내신 안 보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학생들이 있는데 아닙니다. 진로 역량, 탐구 역량 내에 진로 관련 교과목 이수 과정과 성취, 기본적인 학업 수행 능력을 평가하기 때문에 내신을 평가하고 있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고요. 다만 일 점 오에서 이 점 영 등급 학생들은 뭐 서류나 면접 같은 변수가 있는 종합전형보다는 교과전형에서 안정적으로 합격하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대신 교과 전형의 수능 최저가 완화되면서 일부 등급컷이 소폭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는 점을 고려했을 때 일 등급 후반에서 극후반의 학생들은 내가 지금 원하는 모집 단위의 지원이 불가능하다 혹은 불안하다면 내가 탐구 역량이나 진로 역량을 중심적으로 준비해서 종합전형을 도전해보는 것도 가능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 점 오에서 이 점 영 등급 학생들이 관심 있고 지원해 봄직한 대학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영상도 밤늦게까지 고생하는 우리 학생들, 그리고 그런 학생들이 마음 아파서 입시 정보라도 열심히 찾아보고 계신 학부모님들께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진심을 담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